와, 이거 대추나무가 V자네. 오늘은 승리의 데이, 승리데이. 완전 무슨 나무 미용사 같아. 이거 섬세하게 잘라야겠구만.
그냥 대충 잘라버리면 안 돼.
완전 전문가야, 전문가. 근데 나무가 아프다고 안 그래?
아프다 하겠죠. 그래도 아름답게 해주니까.
무슨 성형수술하는 것 같아, 성형수술. 사람으로 말하면 이뻐지려고. 잘 잘라내.
아, 이렇게 얼마나 잘랐는데 손수 대야지.
어떤 애는 대를 키운다고, 어떤 애는 잘라버리고.
아, 그 용도에 맞게 키워야죠. 높이 동글동글 키워야 되는 건 그렇게 자르고, 이거는 울타리 같이, 울타리인데,
손 다쳐, 조심해.
조심해야지.
두 손 잡고 하지 마, 그냥 해버려. 무엇이 중요한지.
무엇이 중요한지.
그래도 멋있어졌네? 근데 대추나무가 보면 다 V자야.
봐요. 이발하고 나니까 다 예쁘잖아. 해줘야 돼. 관리 안 해주면.
털어줘야겠구만. 봐봐. 이 대추나무도 V자지. 우리 V자가 많다. 얘도 V자지. 저 감나무도 V자지. 저 대추나무도 V자지.
이건 캐서, 이건 캐서, 이건 캐서 다른 데로 옮겨줘야겠네.
승리데이다. 예.
에, 봄에.
국화를 안 잘랐어요. 내가 자른다고 했는데.
묻은 거.
이 국화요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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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어.
이거 잘라줘야 돼. 그래서 길게 안 키워?
너무 길게 안 키우면 돼요. 여기는 동글동글 키우고, 어떤지 하긴 하는데, 됐긴 했는데, 참 다듬어 줘야지.
손 잡고 하지 말라니까? 그건 철칙이야. 와, 이거 자수나무 엄청 많이 컸다. 그 어린 거 갖다, 묘목, 묘목 갖다 심었는데.
자두나무 잘 크는 나무. 성장 속도가 빠른 나무.
아, 이건 남양 다육이 농장. 그 열심히 강소농도 해주더만 이제 강소농 마감이래.
아니, 아직은 살아있다면서요.
손 잡지 말라니까? 그렇게 하면 안 된다니까? 그냥 해, 그냥. 안 자르면 말아버리고. 차라리 전지가위로 잘라.
그래도 한번 해놓고 하니까 지금 쉬워요. 한번 잘라진 상태에서 하니까. 이건, 이 기계는 내가 할 만하게 딱 좋아요.
응. 자그마하니?
자그마한 게 가벼워서
응. 그래도 무거울걸? 한참 하다 보면.
한참 하다 무거우니까 두 손으로 하기도 하고. 그래도 안 무거워.
이 탱개나무 어떡하지?
계속 옮겨 심어야지.
얘는 새가 옮겨 심었는가 봐. 이 탱개나무는. 그 수국은 안 잘라줘?
수국은
아, 살아있는 거 있다. 저게, 이 수국이, 얘, 얘들은 꽃이 피고 얘들은 꽃이 안 핀다고 그랬지. 소리가 이상하다. 기계 소리가 이상해. 한번 껐다가. 기계가 뭐가 걸렸어.
걸린 게 아니라 구리스를 발라야 되나.
뭐가 이상이 생겼어.
떼었어. 그 봐요. 손 대주면 확실히 또 깔끔해져 버린다니까. 된 것 같아도 또, 응?
얘는 안 해줘?
해줘야 돼.
이렇게 해줘야지. 우리 집은 전부 둥글게, 둥근 모양이 마음을 평안하게 해준대요. 손으로 자르려 봐요. 힘든데 기계로 자르니까 쉽잖아요. 요건 이제 위로 켜버려야겠다. 요거 밑에도 동그랗게 놔두다가는 안 되겠네. 요건 위로 올려서 켜버려야지. 됐어요. 됐어요. 됐어. 이제 됐어요. 손 대준 대로 이뻐져서.